이렇게 갈 거냐며 붙잡는데 왜 갑자기 이러세요? 너 때문에 죽었잖아. 다른 식구들도 마찬가지였다. 너 마음 가는 대로 하면 돼. 6회 폭발한 김산하. 10년 만에 나타난 서현의 정재는 해준에게 연락을 하려고 하는데 서현은 둘이 얘기하자며 옛날에 빌린 돈에 키워준 값 해준이 등록금을 보태서 건네준다. 데리러 온 것도 아닌데 왜 봐야 되냐고요. 정재는 해준이 그렇게 보고 싶어 하는데 이렇게 갈 거냐며 붙잡는데 아들을 애틋하게 챙기던 그 옛날의 서현의 모습은 전혀 없었다. 지난 10년간 어떻게 살아왔길래? 한편 정희는 또 산하에게 연락한다. 소희가 산하를 만나러 간다며 나갔다는데 만났냐는 연락이었다. 이 여자는 과거에도 그러더니 10년이 지난 지금도 애 못 돌보는 건 여전. 소희는 택시를 타고 다른 국수집을 잘못 찾아갔었는데 다행히 신고가 들어와 대욱이 출동 나갔다가 찾아서 데리고 온다. 네가 먼저 동생 찾아오면 이런 일 생기겠니? 소희를 데리러 온 정희는 또 지 필요할 때만 가족이라 주장하며 자기가 노력하자 용서해보자 하는 중이라며 산하를 후비기 시작한다. 예나 지금이나 제멋대로인 정희에 산하도 폭발하는데 재혼할 때도 소희 태어났을 때도 연락 안 하다가 왜 갑자기 이러세요? 제발 노력하지 마시라고요. 내가 용서하기 전에 네가 먼저 와서 빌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다 누구 때문인데 네가 잘못했는데 왜 나한테 뭐라 그러냐고. 다 너 때문이잖아. 너 때문에 죽었잖아. 너무 격정적으로 치닫는 대화에 대욱은 정희를 데리고 나가고 산하는 주원과 해준에게 치부를 보였다는 부끄러움에 혼자 나간다. 대욱은 정희가 자기 잘못을 인정할 만큼 강한 사람이 아니라서 부디 정희의 탓인 거 상기시키고 싶지 않아 아무 말도 안 했었다 하는데 그날 너도 집에 없었어. 나만 없었니? 맞아. 근데 산하는 남은 산하는 우리 자식 아니냐. 넌 걔가 불쌍하지도 않아. 그 어린 게 눈앞에서 동생의 숨막혀 죽는 거 그걸 봤어. 너 지금 걔가 어떤 심정으로 사는지 생각해봤어. 대욱과 정희는 딸을 잃었고 산하도 동생을 잃은 건데 이기적인 엄마 때문에 산하에게도 소정이의 죽음은 하나의 트라우마로 자리 잡았고 여전히 괴로워한다. 정희는 산하 탓이라도 하지 산하는 누구의 탓도 못하고 혼자서 끙끙 앓을 뿐. 정희는 산하를 위해서 찾아온 거라는데 그 이유마저도 자신의 욕심이 아닌가 싶다. 소희가 소정이를 닮았다며 새 기회를 주는 거라고. 산하한테 소희는 두 번째 기회야. 남매끼리 잘 지내는 거 다시 보고 싶어. 그날 이후 산하는 일부러 일찍 나가고 늦게 돌아오며 식구들을 피하는데 다른 식구들은 한 발짝 뒤에서라도 산하를 챙긴다. 너 내가 왜 피해 다니는지 몰라서 이래? 왜? 쪽팔려서 그래. 너네 앞에서 엄마랑 싸운 게 쪽팔려서. 이럴 때는 좀 혼자 두는 것도 배려야. 밥 먹으라는데 왜 이렇게 오바야. 그냥 산하가 편해질 수 있도록 그 상황을 아무것도 아니게 만들어주는 주원. 그건 다른 식구들도 마찬가지였다. 산하 걱정을 잔뜩 하고 있으면서도 그게 산하에게 부담이 될까 아무렇지 않은 척하면서 모든 신경은 산하에게로 잔뜩 향해 있었다. 피만 안 섞였다 뿐이지 정재, 주원, 해준은 산하에게 정희보다 훨씬 더 가족 같은 존재. 10년이 지난 지금도 아들을 괴롭히는 정희에 대욱은 상처에 맞서기로 마음먹는다. 어른스러운 산하가 안 괜찮으면서 괜찮다고 애써 보이자 정말 괜찮아질 수 있게 노력을 시작했다. 아빠도 말로 해보려고. 소정이 네 잘못 아니다. 둘이 있다가 이렇게 된 게 아니야. 둘만 놔둬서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아무한테도 미안해할 필요 없고 소희한테도 일부러 모질게 할 필요 없고 더 잘할 필요도 없어. 너 마음 가는 대로 하면 돼. 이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